오늘 알아볼 지역은 군위군입니다. 경상북도를 대표하는 대도시권인 대구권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고 인구도 적은 지역으로 특히 대구와 접해 있지만 바로 이어주는 교통망이 없어 사실상 대구권의 월경지로 통하며 고려시대 당시 일연스님이 대한민국 고대사의 기록이 남아있는 귀중한 자료인 삼국유사를 집필한 지역입니다. 전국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인구가 적고 소멸 고위험 지역이라 이를 해결하기 위해 대구 경북 신공항이 예정되어 있고 이에 따른 법적 및 행정 문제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경상북도에서 대구광역시로 편입된 지역인데 어떻게 군위가 대구로 편입될 수 있었던 이유와 과정은 물론 편입으로 얻을 수 있는 기대와 우려되는 부분, 그리고 편입에 대한 여러가지 의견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군위군은 경상북도 중부에 속해 있었던 이제는 대구광역시의 최북단에 위치한 군지역입니다. 동쪽에는 경상북도 영천시와 청송군이, 서쪽에는 구미시와 칠곡군이 접해 있으며 남쪽에는 대구광역시 본토가, 북쪽에는 의성군이 접해 있습니다. 군위는 대구 대도시권에 속한 지역으로 대구권에서 가장 북쪽에 있고 인구도 가장 적은 지역이며 특히 대구권 지역 중에서 대구를 직통으로 연결하는 교통망이 없어 사실상 대구권의 월경지인 곳입니다. 또한 바로 옆에 구미와 접해 있어 구미와도 교류가 있는데 오히려 대구보다 구미와 가깝고 교통망이 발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위의 면적은 육백십사 점 삼일 제곱킬로미터로 꽤 넓은 편이며 인구는 이만 삼천이백사십오 명으로 전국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인구가 적은 지역입니다. 군위의 행정구역은 군위읍 한 개의 읍지역과 총 일곱 개의 면지역으로 행정구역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군위의 지명 유래는 군대와 관련되어 있는데 이 지명을 한자로 풀면 군사군의 위험위로 군사의 위험이라는 뜻으로 삼국시대 당시 백제를 정벌하러 간 김유신 장군이 군위 지역에서 주둔하고 지휘했는데 이 지역 주민들이 신라군과 김유신 장군의 당당한 위상에 큰 인상과 감명을 받아 통일 신라시대 때 지역 이름을 군위로 지으면서 오늘날까지 불리게 되었다고 하네요. 군위는 사방팔방 높은 산과 하천을 따라 생겨난 하천 유역 평지로 이뤄진 지역입니다. 군지역 서부와 북부에는 낮은 산맥들이, 동부와 남부에는 높은 산맥들이 줄지어 있고 특히 남쪽에 국립공원인 팔공산이 있어 지역 대부분이 산지로 덮여 있지만 동부지역 산지에서 발원한 하천인 위천과 팔공산에서 발원한 하천인 남천을 따라 하천평지가 소규모로 조성되어 있어 이 일대를 따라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으며 또 군위댐으로 생겨난 호수인 군위호도 군위 동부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군위의 교통은 도로와 철도 둘 다 있지만 도로교통이 압도적으로 발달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을 지나가는 고속도로는 중앙고속도로가 군지역 남북을, 상주영천 고속도로가 군지역 남동쪽과 북서쪽을 연결하고 간선도로인 오 번, 이십팔 번, 육십칠 번 국도노선이 군위 여러 지역을 이어주고 있는데, 군위는 의외로 도로가 잘 되어 있는 지역으로 일찍부터 오 번 국도인 경북대로와 중앙고속도로가 있어 남북간 교통이 좋았고, 여기에 상주영천 고속도로가 생기고 나서부터 동서남북 어디든 쉽게 갈 수 있게 되었지만 과거에는 남북을 제외하면 도로가 좋지 않아 동서간 이동이 불편했었다고 합니다. 또한 대구와 접해 있음에도 직통으로 연결하는 도로가 없어 대구를 가려면 칠곡이나 영천을 거쳐 들어가야 한다고 하네요. 군위의 버스터미널은 군위 시외버스 공영터미널 하나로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구 안동, 구미 안동 등을 운행하는 시외완행 버스들이 군위를 많이 경유했었지만 코로나와 연산인구 감소로 인해 그 많던 시외버스 운행 횟수를 대폭 칼질해버려 현재는 시외버스를 보는 것이 정말 힘들 정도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게다가 서울과 인천 등을 제외하면 영남권 밖으로 나가는 노선이 없기 때문에 타 지역에서 군위를 방문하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하네요. 군내 농어촌 버스도 사정은 비슷한데 주요 면지역으로 가는 버스 배차 간격이 한 시간에 한 번 이하일 정도로 잘 안 다니는 건 물론 몇몇 마을은 버스가 하루에 한두 번 다닐 정도로 군내 버스 인프라도 상당히 불편합니다. 또 전국에서 교통카드를 도입하지 않은 딱 네 곳밖에 없는 지역 중 하나라 무조건 현금을 내고 버스를 타야 했었지만 다행인 건 대구로 편입되면서 교통카드가 도입될 예정이며 대구로 가는 급행버스가 신설되는 건 물론 농어촌 버스도 마을버스로 전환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군위의 철도는 중앙선 철도가 군지역 남북을 가로지르고 있고 군위에서 유일하게 열차가 서는 화본역이 있지만 문제는 중앙선이 안동부터 영천까지의 상태가 좋지 않아 하루 왕복 세 편밖에 정차할 정도로 부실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중앙선이 현재 개량 중이고 역도 신설될 예정이지만 문제는 역이 군 중심부와 멀리 떨어져 접근성이 안 좋아진다고 하네요. 군위의 산업구조는 먼저 농업이 사십팔 점 칠 퍼센트, 공업 제조업이 구 점 삼 퍼센트, 서비스업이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군위는 전형적인 농촌 시골 지역이라 군민 대부분이 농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주로 쌀, 배추, 오이, 사과, 자두 등을 재배하고 있고 특히 사과와 오이를 많이 재배하고 있는 지역으로 사과 주산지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손꼽히는 사과 주산지이며 오이도 상당히 많이 재배하는데 연간 만 오천 톤 정도로 전국 오이 재배량 일 위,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 재배되고 있죠. 대신 농촌 시골 지역이기 때문에 공업과 서비스업 비중은 상당히 낮은 곳으로 공업 같은 경우에는 군위농공단지와 효령농공단지 그리고 오 번 국도변을 따라 생겨난 소규모 공장들을 제외하면 공단 자체가 없으며 서비스업은 국민들을 위한 소규모 상업과 치안, 소방, 기초행정 등 필수적인 서비스업을 제외하면 사실상 없는 곳인데 일례로 군위에는 시중 및 지방은행이 단 하나도 없고 시군 중심지에 하나씩 있는 일반 병원조차 없어 이러한 기본적인 인프라조차도 이용하려면 대구나 구미까지 나가야 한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군위가 경상북도에서 대구광역시로 편입된다는 소식 덕분에 많은 관심이 대구 경북으로 쏠려있죠. 이천이십 년부터 군위의 대구 편입이 꾸준히 거론되었다가 여러가지 갈등과 중재를 거쳐 결국 이천이십 년 말에 편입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로써 군위는 더 이상 경상북도가 아닌 대구광역시 소속으로 속하게 되는데, 아니 가깝고 생활권이 비슷한 칠곡이나 경산이 편입되는 게 합리적인데 왜 대구에서만 군위가 편입되는 걸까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대구 경북 신공항 하나로 설명이 되는데, 대구 국제공항 및 군공항의 노후화와 소음 문제로 군위 지역으로 신공항과 군공항을 유치하는 것을 희망했고, 군위군에서는 이것들을 유치하는 조건으로 대구로 편입을 요구하였는데, 이것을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에서 서로 간의 합의, 결국 입법 절차까지 완료되면서 군위가 대구로 편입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게 되었죠. 이렇게 편입된 대구와 군위는 여러모로 예전과는 달라지는데, 대구의 총인구가 약간 증가하는 건 물론 군위의 면적을 받아들여 기존의 팔백팔십오 점 이 제곱킬로미터에서 천사백구십구 점 오일 제곱킬로미터로 넓어져 전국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광역시가 되며, 군위도 기존의 경상북도 행정체계가 아닌 대구광역시 행정체계로 바뀌게 되죠. 여기에 대구는 가용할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지면서 산업단지 및 신규 배후지 활용에 큰 문제가 없어지고 통합신공항의 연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신산업과 미래산업을 발굴하게 되어 대구의 경제에 보탬이 될 수 있겠네요. 군위도 마찬가지로 신공항과 여러 개발을 통해 쇠락했던 지역 경제에 큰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고, 대구의 편의시설과 기반시설들도 군위에 들어오면서 불편했던 인프라도 자연스럽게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죠. 하지만 편입에 대해 반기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데, 일단 군위와 대구는 역사적으로 다를 뿐더러 대구권에 속해 있지만 대구와 거리가 멀고 접경하는 지역도 팔공산을 통해 접해 있으며 이동하려면 타 지역을 거쳐가는 등 사실상 실질적 월경지라 지역 정서가 다른 점, 편입이 지역 주민들의 합의가 아닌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의 신공항 유치를 위한 거래로 이뤄진 점, 그리고 군위를 개발하기 위한 막대한 세금이 나가는 세금 문제점 등이 있어 편입에 대해 마냥 좋게 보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자, 군위의 대구 편입은 이쯤까지만 하고 이제 군위의 지역 구조를 알아보도록 하죠. 군위는 크게 두 개의 중심지로 나눠지는데, 가장 먼저 군위 읍내는 군위군민 약 팔천 명이 모여 사는 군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살고 모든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어 그야말로 군위의 심장과 같은 지역입니다. 하지만 다른 군지역에 비해 군청 소재지임에도 읍내 남쪽 끝부터 북쪽 끝까지 걸어서 삼십 분 내에 완주가 가능할 정도로 읍내가 작으며, 의외로 중심임에도 위치는 군지역 서북부에 있어 동부 및 남부 외곽 지역인 부계면, 산성면, 삼국유사면에서 군위 읍내를 오가는 것이 불편하다고 하네요. 의흥면은 군위 중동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과거 부군면 통폐합으로 없어진 의흥군의 중심이 바로 이곳이라 나름 군위에서 시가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지역은 군위 읍내와 생각보다 멀고 군위 읍내까지 이동하는 것이 불편하며 대구보다는 영천과 가까워 적게나마 영천 생활권에 속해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그 외에도 군위를 대표하는 지역들은 대구와 가장 가까워 대구 생활권인 부계면과 군위 중앙부에 위치해 있어 군내교통 거점인 우보면, 그리고 군위 면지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효령면 등이 있다고 하네요. 군위의 상업지구는 상당히 부실하여 군위 읍내에 있는 군위시장을 중심으로 형성된 상업지구와 주요 면지역에 있는 시장 외에는 상업시설이라고는 볼 수가 없고, 이마저도 젊은 층 고객들을 위한 상업시설보다는 오일장, 전통시장과 같은 어르신들을 위한 상업시설 비중이 높은데, 특히 군위 내에 있는 편의점 개수는 열 개도 채 되지 않고 롯데리아, 맘스터치 등 패스트푸드점도 단 하나만 있는 등 여러모로 상업 인프라가 매우 부족한 지역이죠. 군위의 교육기관은 먼저 일곱 개의 초등학교가 다섯 개의 중학교가 그리고 군위고, 효령고 딱 두 개의 고등학교가 있는데, 군위는 전국에서 손꼽히는 인구가 적은 지역이라 학교가 많지 않고 학생 수도 적은데, 웬만한 시골 지역에서도 초등학교가 열 개 정도는 되지만 군위는 열 개도 채 되지 않고 학생 수도 초중고 다 합쳐도 천 명 안팎일 정도라고 하네요. 대신 군위는 문화재가 많이 남아있어 관광으로서는 나쁘지가 않은데, 먼저 자연동굴에 부처상을 조성한 제이의 석굴암이라고 불리는 구미 아미타 여래 삼존석굴과 해발고도 약 칠백 미터 위에 위치한 개척마을이자 수려한 풍경과 해바라기 축제로 유명한 화산마을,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간이역으로 알려진 화본역 역사와 삼국유사라는 주제로 만들어진 삼국유사 테마파크 등 많은 문화재와 관광지가 있으며, 현대 대한민국 천주교의 역사를 대표하는 인물인 김수환 추기경의 출신지가 바로 이곳으로 그의 생가가 이곳에 있고, 특히 군위는 고려시대 당시 일연 스님이 대한민국 고대사의 기록이 남아있는 서적인 삼국유사를 집필한 지역인데, 실제로 일연 스님이 군위 인각사에서 삼국유사와 각종 불교서적 백여 권을 집필한 기록이 남아있어 이러한 배경 덕분에 군위가 삼국유사의 고장으로 불리게 된 것이죠. 그 외에도 군위는 영화 리틀 포레스트의 촬영지이자 바로 옆 동네 구미와 발음이 비슷해서 출신지를 소개할 때 안녕하세요, 군위에서 왔습니다 라고 하면 구미요? 와, 구미! 공단하시는구나! 라는 오해를 자주 듣게 되며, 시흥시와 서울 구로구와 같이 바로 해도 군위군, 거꾸로 해도 군위군인 지명이 회문인 지역이기도 하죠. 군위는 고한말까지 군위와 의흥으로 나눠져 있었으며 본래도 큰 지역이 아니었고 최근에는 소멸 고위험 지역 중에서 그 위험도가 가장 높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삼한시대 당시 군위는 여담국이라는 부족국가였다가 삼국시대 때 신라가 이 지역에 진출하면서 노동맥현, 모해현, 부림현, 구산현이라는 고을을 세웠고, 이것을 통일신라 경덕왕이 구산현을 제외한 나머지 세 지역을 군위현, 효령현, 부계현으로 고치게 됩니다. 고려시대 때 군위현과 효령현, 부계현은 상주 소속이었다가 나중에 일성군, 현재 구미 소속으로, 구산현은 안동 소속이 되었으며 고려시대 말 조선시대 초기로 들어가면서 효령현이 군위현으로 편입, 부계현과 구산현이 통합되어 의흥군이 되었지만 얼마 안가 의흥현으로 강등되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이십삼 부제가 시행되어 군위와 의흥은 군으로 승격되었지만 천구백십사 년 일제의 부군면 통폐합으로 결국 의흥은 군위로 통폐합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해방 후 천구백육십 년대 농업경제 시절 당시에도 군위는 인구가 팔만 명 정도 모여 사는 작은 농촌 지역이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산업화와 공업화로 일자리를 찾아 대도시로 가버리면서 그 적은 인구마저 크게 줄어들었고, 인구가 줄어드니 지역 성장도 더뎌 천구백칠십구 년이 되어서야 군위면이 군위읍으로 승격될 정도였죠. 그렇게 군위는 천구백육십육 년 인구 팔만 명을 고점으로 찍고 해를 거듭할수록 인구가 급속도로 줄어 팔십 년대 오만 명, 구십 년대 사만 명, 그리고 현재를 거쳐 삼만 명, 이만 명대로 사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었는데, 이렇게 인구 감소로 주요 인프라의 수요도 감소해 기초적인 의료 및 금융시설, 교통편이 줄줄이 폐업 및 감축, 시간이 흐를수록 늘어나는 노인인구 비율과 줄어드는 청년인구로 고령화 비율이 약 사십이 퍼센트, 평균 나이 약 오십구 세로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노인 비율이 높은 지역이 되었으며, 여기에 산업 구조도 농업이 대부분이라 산업 기반이 약하고 거의 없다시피 하는 인프라 때문에 유입되는 인구도 상당히 부족하는 등 이러한 종합적인 문제로 인해 군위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소멸 위험지수 영 점 일일 최저점을 기록, 전국에서 손꼽히는 소멸 고위험 지역이 되어버려 군위의 미래가 어두웠었다가 그래도 대구로 편입되면서 여러 혜택을 받을 예정이지만 이미 너무나도 쇠락해버린 지역이라 이러한 혜택으로 지역을 구제할 수 있는지 의문을 가지는 의견도 있다네요. 경상북도가 아니라 대구광역시 소속으로 새 출발을 하는 군위, 이제 막 대구로 편입되어 여러 사회 및 행정적으로 혼란이 있겠지만 안정화가 되면 그때 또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대구 군위 통합이 두 지역을 위한 축복의 성배인지 아니면 독이 든 성배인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대구권 북부에 위치한 작은 시골 지역, 대한민국 고대사의 기록인 삼국유사의 역사가 깃든 곳, 그리고 경상북도에서 대구광역시로 새 출발을 하는 군위, 여러분들은 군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또 봐요!